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세이코인이 이제 10월 말부터 11월 말까지, 11월 중순까지 한 달 정도 쭉쭉쭉 시세를 기록을 했는데요. 지금은 추세를 깨고 조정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정 구간 얼마까지 빠졌을 때 다시 매수 관점으로 여러분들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물리신 분들께서는 현 시점 기준 지지선과 저항 가격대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분석 내용을 오늘 영상 통해서 중간중간 핵심 내용들 이야기 드릴 거니까요. 세이코인 보유자분들, 그리고 이 추세, 우상향 추세 이어나가고 있으니까 눌림목 구간 반등할 때 재공략해서 다시 한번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대응 전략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세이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비트코인 반감기를 5개월 정도 앞두고 여러분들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도록 제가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오늘의 코인을 단타 코인으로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썸씽 코인 같은 경우는 31원에 공략을 해서 12% 수익을 목표로 우리가 공략을 했다가 20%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차트 보면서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대량 거래 터진 캔들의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을 증가시키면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이제 강세 전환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지점에 타점을 잡았고, 그리고 11월 16일, 그리고 11월 16일 당일 플러스 20%의 단타 수익을 하루 만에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시 31원 부근까지 이제 낙폭을 확대한 상황에서 다시 한번 주요한 변곡 가격에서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된다면 또다시 타점을 잡아서 또 10%, 20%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또 타점을 또 잡아나갈 수 있으니까요. 함께 전략 세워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우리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반복적으로 활용해서 10%, 또 10%, 20%, 또 10%, 20% 단타 수익들을 꾸준하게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썸씽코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냐면은, 자, 11월 14일 아르고 코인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르고 코인의 타점도 복귀를 해보면, 자, 과거의 저항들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10분 봉상 차트를 보면은, 15분 봉상 차트를 보면은, 자, 과거의 매물대를 이제 돌파하는 이 돌파 시도하는 자리에서 공략을 했더니, 네, 11월 14일 이후에 11월 15일 하루 만에 플러스 55% 정도의 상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195원, 200원 정도 가격에서 315원까지 115원 정도, 약 55% 정도의 하루 만에 폭등 시세도 이제 노려볼 수가 있었고요. 다시 한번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된 누군가가 큰 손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캔들의 눌림목까지 뺐다가 반등하는 기회를 주거나 혹은 이런 구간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제가 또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 함께 50%씩, 100%씩, 10%씩 단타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말에 이제 추천을 드렸던 폴리곤 코인 같은 경우도 이제 하루 만에 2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요. 자, 타점을 보면은 2075원 밑으로 조정받고 뭐 할 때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한다면 또 타점 잡아서 단타 수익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 앞두고 알트코인들 단기 시세 노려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 주말 동안 그리고 11월달, 12월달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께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먼저 세이코인이 상장 직후에 이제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그 저점 가격대를 높여나가면서 점점점 이 장기 이평 라인대를 돌려놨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우리 바라볼 수 있는 세이코인에 대한 강력한 지지 라인대가 약 160원 가격 정도로 현재 올라온 상황이 되겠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주가가 계속 빠지니까 이 장기 이평 라인이 4시간 분봉상 점점 점점 낮아지다가 주가가 올라감에 따라서 장기 이평 라인대도 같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뭐 4시간 분봉 말고 우리 1시간 분봉상으로 보더라도 여기 170 캔들, 여기 170원 캔들, 그리고 4시간 분봉상으로는 160원 가격대가 앞으로 우리 세이코인의 강력한 지지반등 변곡점이 되겠습니다. 자, 160원 위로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 자리를 이탈하면서 저항받았는데 다시 160, 170을 강한 거래량으로 170 위로 시세를 분출했기 때문에 자, 누군가가 이 170원 위로 가격을 끌어올렸다면은 여러분들이 세이코인 평단이 170보다 높은데 170보다 빼고 싶겠습니까? 방어해주고 싶겠습니까? 세력들도 170을 지켜줄 가능성이 높다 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자, 세력들 평단 170 부근에서 반등하면 기준선 160원 구간을 기준 잡고 지지선 잡고 170원 부근에서 반등할 때 여러분들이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저점 매수 기회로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15분 봉상으로 조금 더 타이트하게 보면요.
자, 여기서 거래대금 터진 캔들이 얼마입니까? 183원입니다. 현재가예요. 그래서 명확하게 보면은 자, 183에서 170원 그 어딘가에서 저점을 다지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주말 동안 여러분들 매수 타점으로 잘 활용해 가시고 밑으로는 얼마 가격 160원을 이탈하지 않을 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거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추가 전략 혹은 재공략 기회 잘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기술적 반등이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저는 단기 저항을 1차 205원에서 215원 캔들을 214원, 213 자, 여기 구간에서의 매물대를 저는 반등 구간에서 1차 목표가로 제시해 드릴 거니까요. 자, 170, 180 매수해서 평단가를 뭐 175원으로 낮춰놨는데 210원 정도까지 상승을 노려본다. 그러면 플러스 단기적으로 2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놓을 자리가 만들어지니까 요 기회들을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돌파한다면 우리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230 그리고 235원 부근까지 2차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빠지면 반등할 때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서 기술적 거래량 들어올 때 같이 공략하셔서 상승 노려보시고 여기를 돌파 못하면 매도, 돌파하면 어디까지? 235원까지 플러스 20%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30% 보너스 수익을 잘 확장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세이코인의 과대낙폭 구간에서 160원을 기준 잡고 170, 180 매수 관점으로 접근한 다음 어디까지 단기 목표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긴급 전략 빠르게 이야기를 드렸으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 활용해서 여러분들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혼자서 우리 차트를 24시간 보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에서 세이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전략 세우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매매 진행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진단 소통방에서 점검 도와드릴 거니까 전략 세워서 수익 실현 전략들 같이 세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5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많이 빠진 코인들, 그리고 과거에 비트코인 반감기 때 폭등했었던 이력이 있는 코인들이 앞으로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수백 퍼센트, 수천 퍼센트 폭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개월 동안 최대한 단타 대응해서 여러분들 시드머니를 불려나가고, 그리고 바닥에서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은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몇 개월 전부터 매집을 시작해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일단은 뭐 코인으로 손실 중이신 분들께서도 결국에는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 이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12시간 넘게 차트를 돌려보면서 여러분들에게 공략 가능한 타점 그리고 고점에서 꺾일 때 매도 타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타점 공부하고 노력해서 단타 수익 그리고 중장기 폭등 시세 같이 노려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암호화폐 시장 상황 맞춰서 여러분들 매매 전략 계속해서 수립해 나가시기 바라겠고 또 매수하기 좋은 기회들이 왔을 때 여러분들 단타 수익 계좌 승진 이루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